막았네. 야, 흥분이야?
야, 야.
어, 어 깜짝이야.
지금 니니는 씻고 있어요.
빡빡.
이, <laughs> 그 정도까지는 아니고 네, 깨끗하게 씻고 있어요.
열심히 씻고 있어요.
아, 물론 저희 네 명의 한 방은 아니고요.
징그러워.
아니.
<laughs> 아, 이 좋아. 콘서트 쿵쿵쿵.
응. 야, 너네 왜 자꾸 이렇게 갈라져? 아, 이렇게. 아니야, 아니야. 원래 라방은 세로 감성이잖아.
맞아, 맞아.
마, 우리가 만들어가는 거지, 감성을.
응, 감성은 우리가 마음대로 하는 거야.
그러면 팬들이 이렇게 봐야 되잖아.
아니, 이렇게 돌리면 되지.
이렇게 보면 되잖아.
안녕하세요.
나 영어 약간 몰라서 잘못 읽으면 안 되니까 안 읽을게요.
어, 읽지 마.
In English.
아, Winter English 잘해요.
English.
Yeah.
Photo time. 오케이, ready. 아, 잠깐만.
캡처 타임? 캡처를 하, 하십시오. 아까 지민 언니가 선글라스를 꼈단 말이죠. 근데 심심하니까 껴볼게요.
그래, 그래.
한번 보여줘.
보여줘, 자랑해. 뽐내봐. 뽐내봐.
어, 이거 내가 좋아하는 표정이다.
언니는 이거지.
어, 맞아.
뽐. 잠깐 쉬고 와.
하나, 둘, 셋.
그렇지.
Where is winter 한데.
<laughs>
<laughs> 저 여기인데요. 제가 바로 윈터인데요.
서운하다. 서운하게. 윈터 보조개 너무 귀여워요.
보조개 귀엽지? 아니, 나 완전 졌어. 나 목이 무서워.
귀여운 밴드. Flex. <laughs> 오른쪽. 얘가 이렇게 와서 flex 이러면 힘줘야 될 거 아니야. 응.
우리 너무 잠깐 우리 우리 거북 거북.
아, 맞아, 맞아.
우리 우리
마, 마. 거북, 거북, 거북목 아이가.
마 거북목 아이가. 나 이거 저번에 이 초콜릿 진짜 많이 먹었어.
초콜릿? 뭐야?
초콜릿.
초콜릿이라고? 그게?
이거 이거 진짜 맛있다. 진짜. 진짜.
안 먹고 싶어.
아이씨. 아, 먹으라고 뜯었는데.
아, 진짜?
난 저도 그냥 군것질.
다 필요 없어. 군것질이 좋아.
저는 그냥 군것질.
자, 과연 어...
네?
조금 들어와야.
윈터 볼 꼬집고 주세요.
음.
뭐 말랑.
어? 바뀌었네? 어? 뭐야? 왜 둘, 둘 똑같은 거야?
귀엽지?
그냥 블랙인가?
And my ring.
맨, 맨손톱.
시작도 못했다고. 뭘요?
뭘요? 뭘 시작 못한 거예요?
<laughs> 그 전에 걸 우리가 못 본 것 같지? 뭐를.
뭘 시작 못? 내 생각에 숙제.
응?
숙제를 시작을 못해서. 아니요? 아니요? 아무리 생각해도 우리 얘기는 아닌 것 같은데.
그래? 난 우리 얘기일 것 같은데.
뭐, 뭐.
내기 할래?
내기 떨어.
이게 뭐야?
<laughs> 하트 주세요.
어?
오!
어, 어, 야.
오! 빨리 뜯어, 빨리 뜯어. 뻥!
잘, 잘, 잘 입었다. 어, 여기도 있어.
어디? 어! 대박! 뜯어! 뻥!
아이씨.
왜? 왜?
그만해! 뭐, 아니야, 아니야.
뭐래?
음.
오, 나 지금 민정이 목소리 처음 들어.
인정! 어, 그러네?
지금 그만해가 얘였거든요?
나 처음 들어.
나 태어나서 처음 들어. 저 골뱅, 오, 야, 나도, 나도 공부했어.
음, 왜, 왜? 그니까, 나 저거 한 다섯 번 본 듯.
골뱅이하고 물음표는 뭐예요?
Why?
골뱅이?
응, 골뱅이.
골뱅이 소면 맛있겠다.
맛있지?
응.
응.
골뱅이.
골뱅이.
근데 언니 골뱅이 못 먹지 않아?
골뱅이? 아, 못 먹어. 어, 맞아, 맞아, 못 먹어.
그래, 골뱅이 못 먹잖아. 약간 징, 징그럽대.
징그러워. <laughs> 닝닝 어디? 아, 그니까, 닝닝이가 씻으러 갔다.
아, 여기 어디 적을 거 없어?
그니까, 닝닝 씻으러 갔습니다.
닝닝 씻으러 감.
내가 적어놓을게.
닝닝 went to go, you know, wash up.
아, 볼펜이 아마.
아, 나 약간 좀 불편해.
아, 내 방 이상하게 만들지 마. <laughs>
어?
반대로 했네. 아이, 스트레스 받네.
아니야, 그, 그래도 알았듯이.
아, 모르겠어.
배려, 사랑, 존중.
나도 배려, 사랑, 존중한 거거든.
알지.
내가 반대로 써봄.
그래, 그래. 그렇지, 그렇지. 쌍시옷.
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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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그렇지, 그렇지. 는.
있죠, 어.
그렇지.
오! 오!
네, 이렇게 하면 되잖아. 아니, 이렇게 하면 되잖아.
아니, 이거, 이거 맞잖아.
괜찮아, 괜찮아. 이거 맞아, 이거 맞아, 이거 맞아.
아니, 맞는데, 맞는데. <laughs>
맞잖아, 맞잖아.
뭐야?
맞는데 왜 그렇게 힘들게 하냐고. 이렇게 하면 똑같은데.
아, 괜찮아. 자기만의 방식이 있는 거지.
그러면 그, 그 음표도 해줘.
야, 근데 이거 좀 잘했다.
잘했어, 잘했어.
그래, 이거 굉장한 아이큐가 필요하다고.
우리의 배려.
오!
어?
Shawty, what you doing?
뭐? 천천히 좀 말해줄래? 천천히 좀 말해줄래? 슈아리가 뭐야?
약간, 어, baby girl. 이런 느낌?
아, 약간 애칭 같은 거야?
어, 약간 자기야는 아니거든?
시아리? 응.
약간 즉이여랑 자기야가 섞인 느낌?
스기야.
<laughs> 자기야, 약간 이런 느낌.
스기야, 스기야, 스기야.
자기야.
자기야.
약간 모르는 사람한테도 할 수 있어.
이모! 이런 느낌이야.
아니, 아니, 아니.
<laughs>
너무 간 거 아닌가?
<laughs>
왜 모르는 사람한테 이모!
아직 닝닝이를 물어보다니.
여기에 있다고요. 저 열심히 썼잖아요.
근데 진짜 킹받아.
읽어주세요.
닝닝 씻는 중.
씻는 중. 도쿄도무 콘사또. 그룹 안에서 유명하는 말 뭐예요? 꿍꿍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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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꿍꿍꿍.
꿍꿍꿍꿍꿍. 사람을 킹받게 하는 방법을 알아냈어요. 눈을 약간 똑바로 뜨고 손을 이렇게 만든 다음에 그 사람한테 이렇게 꿍꿍꿍 하면 킹받아 하시더라고요, 대체적으로.
킹받아요? 꿍꿍꿍.
어? I'm not 닝닝님이 참여했어.
야, 다
안녕.
닝아!
씻었냐?
닝아 보여?
어, 닝닝이 다, 다 씻음.
어, 그러면 어떡하지?
다, 다, 다 씻음.
아,
이거 찍찍 갖고 꿍꿍꿍이다!
혹시 쿵쿵쿵 닝닝이야?
제가 꿍꿍꿍.
닝닝이면 꿍꿍꿍을 해주세요.
닝닝닝!
그 닝이 아니면 진짜 무섭겠다.
아무도 없어. 야, 옆방 아니야? 어, 나 지금 무서워.
왜 저러는 거야?
내 옆방 누구야?
몰라, 근데 닝이 여기 아니야.
몰라. 어?
닝이 아까 저기로 갔잖아.
야! 맞아? 지민 언니 알고 있었어?
아니, 아니, 진짜 아무도 없었어.
왜 그러, 왜?
너 뭐해?
옆에서 쿵쿵쿵쿵 이랬는데.
아, 들어올래?
아니, 아니, 나 지금 얼굴 안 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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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 없는데? 깜짝
쟤
나 진짜
놀랐네.
진짜 새벽에 저러면 나 진짜
심장
울어, 울어.
울 거야.
부엉이가 물에 빠지면 첨붕, 첨붕. 와우. 너, 너 남아라. <laughs>
너 나머지 공부 좀 하자.
야, 너 남아라. 너 나가지 말고 남아있어라. 근데 저 이런 거 좋아해요.
햄버거는 무슨 색이 이게?
맞죠, 마이리야?
하나, 둘, 셋.
버건디.
버건디.
꾸.
언니랑도 열 살 차이야. 언니 아니구나.
어, 나랑 열한 살 차이지.
야, 말 놔.
이제 만이잖아.
어, 맞아.
야,
뭐, 언니.
언니.
어, 왜 이래 부담스럽게.
<laughs> 야, 일로 와!
<laughs> 어, 민정이야.
맞아.
이득 아닌가?
아, 근데 나는 뭐 약간 공공의 친구도 있고 언니도 있고 이상해졌어.
어, 친구도 있어?
친구랑 너.
응.
근데 언니라 부르잖아.
언니를 안 부르는 사람도 있어.
아, 진짜?
응. 그냥 내 아는 아니?
너 족보 브레이커야?
마, 맞나 봐. <laughs> 그냥 브레이커가 되기 싫었어.
어, 그냥 아니, 일단 아니라고 해. 어, 아니.
어, 일단 아닌데 생각해보니 너무 맞아.
어, 나다.
응.
근데 나 너 언니라고 하는 거 좋아. 난 너가 약간 언니라고 할 때 귀여워.
뭐가? 언니!
응.
어, 어. 그거까진 조금.
오케이.
음.
스파이더?
네?
네?
아예 스파이더?
아이의 스파이더.
네? 너도 남아라.
<laughs> 너도 약간
같이 나와라.
너 남아라.
<clears throat> 아이의 스파이더.
아까, 아까 뭐였지? 철부지가 뭐더라?
<laughs> 그 붕어가 붕어가 물에 빠지면
뭐더라?
붕어가
<laughs> 아,
붕어가
물에 빠지면 철푸덕?
붕어.
오리가 넘어지면 철푸덕 아니야?
아니, 아니, 그, 그 친구는 이제 노멀 해가지고
아니 아니야. 붕어가
붕어가
탈락했잖아.
그냥 추붕 초
붕어가 물에,
철푸덕 철푸 아니 아니
초붕 초 초
아니, 그거가.
첨부엉 첨부엉? 아 부엉이
아, 맞다!
첨벙 첨벙
아, 부엉이!
부엉이 <laughs> 부엉이가 헤엄을 치면인가?
<laughs> 붕어. 부엉이가 물에 빠지면?
물에
아, 물에
아,
빠지면
빠지면?
부엉이가 헤엄을 치면 첨부엉, 첨부엉.
치면 첨부엉 첨부엉? 물에 빠지면인가?
물에 빠지면이었어.
아무튼, 그 너 첨부엉이랑 방금
아무튼 부엉이
그
누구, 누구 남으라 했었더라?
오리.
아, 에스파이더.
아, <laughs> 그래, 너네 둘이 남아라.
에스파이더야?
어, 응?
에스파이더라고 하지 않았어?
어, 저 사람 아, 아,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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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스파이더.
아니야, 아이에스파이더.
맞아.
그게 무슨 말이야?
니니 부 부엉 부엉 어.
부엉, 부엉, 부엉. 니가 남아라, 너.
니니야 니니야 나봐라.
음, 부엉 부엉.
옥수수가 춤을 추면 뭘까요?
옥수수가
콘.
옥수수.
옥순.
뭐예요? 옥수수가 춤을 추면? 어, 뭔, 뭔 소리야?
콘텐싱?
콘댄싱. 헉!
아!
근데 약간 남아야 될 것 같기도 하고.
아니, 안 남아도 돼. 이거 약간 그거 약간 high quality.
아, 그래? 패스야?
어, 맞아. 하이 퀄리티였어.
<laughs> High quality.
약간 음, 너무 하이 퀄리티.
니니 잘 너가 테이블 넘길 뻔했어.
나 지금 약간 이거 캡처본 되고 뜰 것 같아.
그러니까.
나 약간
아. 아무튼.
소들이 합창을 하면 단체 소송.
어, 어. 이건 제 코드에 안 맞아가지고 남으세요.
나는 모르겠어.
아, 왜? 재밌는데.
남으세요. 지금까지 세 분 남으셔야 돼가지고. <laughs> 민정아, 이제부터 말하면 나랑 사귀기다. 라는데. <laughs> 말해도 되는 거 아니야?
<laughs> 왜 다 조용해져?
어어, 민정이, 민정이 말했어요.
아, 말했다.
차에서 가장 추운 것은 차가운데래요.
가장 추운 곳은 차가운 데래요.
무슨 말이에요?
차 가운데!
아! 와.
어, 좋다.
가운데
더해주세요. 성동일이 물에 빠지면, 성동일 선배님이 물에 빠지면 어떻게 되는데요?
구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laughs> 어서 빨리 구명조끼를.
성동을
Popping.
<laughs> 옥수수.
자기소개를 잠깐만 잠깐만 하나만 더.
자기소개를 가장 못하는 물고기는?
이건 맞춰보자.
잠깐만 자기소개를 가장 못하는 물고기.
자기소개를-
오, 어, 개,
물고기.
꽃.
대.
걔는 물고기 아니잖아.
어. <laughs> 바닷속만 생각하다가.
걔는 갑각류.
그거. Dolphin.
돌고래 아까 말했잖아.
돌고래.
괜찮아.
전어?
아.
전어라고요?
전어가 왜? 전, 어, 이런
전, 아니, 설마.
에이, 그거 아닐 것 같아.
아닌 것 같아.
빨리 찾아보자. 전어가 맞나 봐. 또 남아라. 전어.
전어 맞대. 야, 이건 좀 약간 low quality.
그냥 진짜 전, 어, 이거 때문에?
Time's up.
잠깐만.
아.
에리가 졸면 애리조나.
아.
저흰 갈게요.
안녕.
남으세요.
나 솔직히 조금 더 하려고 그랬는데 애리조나는 조금.
애리조나? 애리가 돌면? 애리조나?